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최민아입니다. 자, 오늘부터 선생님과 함께 저작권이 무엇인지 또 어떻게 하면 저작권을 잘 지킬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려고 합니다. 선생님은 한국저작권위원회라는 곳에 소속되어 있는데요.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새롭게 저작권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럼 이제 저작권에 대해 본격적으로 배워볼 건데요. 자, 여러분 저작권에 대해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네, 아마 어른들께서 하는 이야기를 듣기도 했을 거고요. 요새 신문이나 뉴스에서도 저작권에 관련된 기사를 만나볼 수 있을 겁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의 교과서에도 저작권이 등장하는데요. 이 저작권은 이렇게 우리 주위에 굉장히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저작권은 우리나라의 다양한 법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저작법 일 조에 보면 이렇게 저작권의 정의가 정리되어 있습니다. 자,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저작자의 권리와 이에 인접하는 권리를 보호하고 저작물의 공정한 이용을 도모함으로써 문화 및 관련 산업의 향상 발전에 이바지함을 목적으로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것은 우리나라의 법 전에 나와 있는 내용인데요. 여러분들이 이해하기에 조금 어려운 단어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이 용어를 전부 다 외우라는 건 아니고요. 그렇지만 이 용어는 이해하지 못하더라도 딱 한 가지만큼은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바로 저작권은 여러분들이 지켜도 좋고 지키지 않아도 좋은 선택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라 반드시 지키기로 약속한 사회의 규칙, 법이라는 것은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쉬운 단어로 저작권을 설명해 볼게요. 그 전에 먼저 저작권을 구성하는 저작물에 대해 한번 알아볼 건데요. 저작물은 누가? 인간이 무엇을? 생각 또는 느낌을 어떻게 한다? 표현하는 것을 보고 뭐라고 한다? 네, 저작물이라고 합니다. 선생님이 좋아하는 텔레비전 프로그램 중에 동물농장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여기에는 굉장히 귀여운 코끼리 한 마리가 출연한 적이 있는데요. 이 코끼리는 태국의 그림 그리는 코끼리로 유명하대요. 그런데 이 코끼리가 매일매일 쇼를 찾아오는 사람들에게 즐거움을 주기 위해서 매일 그림을 그린다고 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이 그림을 너무너무 신기해한대요. 자, 그렇다면 이 그림은 저작물이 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네, 안타깝게도 이 코끼리의 그림이 매우 유명하고 신기하고 잘 그렸다고 할지라도 저작물로 인정해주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코끼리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자, 두 번째로 사람의 무엇을? 생각이나 느낌을 가지고 이야기하라고 했는데요. 이걸 나만의 독창적인 방법으로 표현해야지 다른 사람의 생각이나 느낌을 그대로 베껴오는 것을 보고 두 글자로 뭐라고 할까요? 맞습니다. 바로 표절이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사람의 생각과 느낌을 어떻게 해라? 표현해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생각을 머릿속에만 가지고 있다면 그것은 저작물이 아닌 아이디어에 해당합니다. 자, 그러면 어떤 친구들은 이렇게 물어보기도 해요. 선생님, 아니 아이디어도 저작물이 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아이디어도 좋은 창의적인 생각이잖아요 라고 말해요. 자, 그래서 선생님이 사진을 한 장 준비했습니다. 자, 바로 이 사진인데요. 멋진 배경을 뒤로 선생님을 따라오라고 하는 것처럼 보이시나요? 네, 이 사진은 사실 선생님이 생각해서 찍은 사진은 아니고요. 유명한 사진 작가의 그림을 보고 똑같이 비슷하게 따라서 찍어본 사진입니다. 이 사진은 무라드 오스만 씨의 작품인데요. 이분이 자신의 여자친구와 함께 무려 백구십 주 동안 세계 여행을 다니면서 세계의 멋있는 풍경들과 여자친구의 뒷모습을 사진에 담았다고 합니다. 사람들이 자신들도 비슷한 구도와 비슷한 각도의 풍경을 담아서 사진을 찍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아이디어를 따라서 만든 선생님은 표절을 한 걸까요? 네, 안타깝게도 아이디어는 저작물로 인정되지 않기 때문에 아이디어는 표절로 인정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의도적으로 나쁜 의도를 가지고 다른 사람의 아이디어를 베낀다는 것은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이겠죠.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저작자에 대해 한번 알아볼게요. 저작물을 만든 사람은 뭐라고 부를까요? 맞습니다. 바로 저작물을 만든 사람을 보고 우리는 저작자라고 부르게 됩니다. 그렇다면 마지막 퀴즈 하나가 남아있죠. 바로 저작권입니다. 어, 힌트를 하나 드리자면 권에 한자가 어떤 한자가 쓰일지 한번 생각해 볼까요?
맞습니다. 바로 권리권입니다. 그렇다면 저작권은 누가 가지고 있는? 저작자가 가지고 있는 뭐에 대한? 저작물에 대한 뭐다? 권리입니다. 라고 이해할 수 있겠네요. 자, 그렇다면 이제 여러분들도 저작물, 저작자, 저작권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겠죠. 자, 그럼 이번에는 우리 저작권을 표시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볼게요. 저작권은 세계 여러 나라에서 사용되고 있는 권리이기 때문에 여러 언어로 등장합니다. 먼저 영어로는 이렇게 copyright라고 하고요. 한자로는 저작자라고 표시해봤습니다. 자, 이 저작자는요, 그릴 저, 만들 저, 쌓을 저를 사용하고요. 작이 쓰인 한자는 지을 작, 창작할 작입니다. 마지막으로 자는 사람 자를 사용하는데요. 그렇다면 저작자는 무슨 뜻이 될까요? 맞습니다. 바로 그림을 그리거나 글을 쓰거나 혹은 작품을 쌓아서 만드는 사람을 보고 저작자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 C 동그라미는 언제까지 보호를 할까요? 선생님, 그러면 지구가 멸망할 때까지 저희는 저작권을 보호해야 되니까 유명한 저작자의 저작물들은 절대로 절대로 사용할 수가 없나요? 네, 그건 아닙니다. 우리가 유명한 저작자의 저작물이라고 할지라도 우리나라에서는 사후 칠십 년 제도를 통해서 저작물의 유효 기간을 정해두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마시는 우유에 유통기한이 있는 것처럼 현재 우리나라 법상으로는 사후 칠십 년까지 보호하고 있습니다. 사후라는 말은 저작자가 돌아가시고 난 뒤 칠십 년이 지나면 저작권이 모두 사라진다 라는 뜻으로 이해할 수 있겠죠. 네, 오늘은 첫 시간으로 저작권과 저작자 그리고 저작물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이제 조금 저작권에 대한 감이 오시나요? 자, 그렇다면 다음 시간에는 왜 저작권을 지켜야 하는지 함께 알아볼 거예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